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무더운 여름인데요. 오늘은 시원하게 좋은 차량, 풀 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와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로 장착하셔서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이 차량 이천십구 년 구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하면서 열심히 잘 관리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으니까 교환 없이 무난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휠 복원이나 유리막 코팅 전부 다 돼 있는 완벽한 차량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네, 이 차량 꼼꼼히 한번 만나보러 가실 텐데요. 전국 최저가니까 빨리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멋진 차량 보러 가시죠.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네, 엔진룸까지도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보이지 않아도 그런 부분까지 전부 다 세세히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당연히 해놨습니다. 네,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요. 본넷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삐까번쩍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삼공이우에 팔오팔칠 번, 차량 번호 팔오팔칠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라이트도 adaptive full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네, 밤에도 시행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안전운전을 책임지고 있고요. 휠 복원 당연히 해놨습니다. 더욱더 깨끗한 차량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기쁜 마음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앞뒤 타이어 전부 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이 년에서 삼 년 이상 타이어 교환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옆에 쪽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G 구십 뒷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H트랙 오 점 영, 전자식 사륜을 H트랙이라고 하는데요. 눈과 비에 굉장히 강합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속안에는 크롬 몰딩 있고요. 네, 그 안쪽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역시 마찬가지로, 어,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의 시는 백 퍼센트 환불 당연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오셔도 좋고요. 탁송 받으셔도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쪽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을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요거를 <laughs> 소개를 안 시켜드렸네요. 제네시스 엠블럼, 네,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웰컴 라이트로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이렇게 시트를 보니까 검정색 고급스러운 시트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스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곳곳에 스티치가 있어서 일반 검정색 시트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포인트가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팔걸이도 깨끗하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 ambient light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정말 괜찮게 관리를 열심히 꾸준히 하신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격자무늬에 파이핑 되어 있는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굉장히 착화감이 좋습니다. 스물두 가지 허리가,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핸들 조약, 이쪽에는 차선 이탈이랑 후측방 경고, 네, 장착되어 있어서 보험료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할인 혜택 가능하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핸들 조향 장치는 물론이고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 핸들 상태까지 깨끗합니다. 거기에 이렇게 팔걸이 쪽 보시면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까지 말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ambient light, 거기에 팔걸이까지 말끔하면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천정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깨끗하면서 말끔합니다. 그리고 고급스러운 면모와 함께 방음에도 효과적인 차량입니다. 썬루프 팔십만 원 주고 장착하신 환기성까지 투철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쪽 들어가 볼게요.
맑고 대기질은 나쁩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킬로수는 십일만 이천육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엔진과 미션 포함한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가능합니다. 네, 제네시스 프리미엄 보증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선명한, 어, 시야 확보와 함께 안전운전을, 어, 책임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당연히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 있고요. 후방 카메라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있고요.
주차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차 센서와 함께 전자식 기어봉까지 있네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차량 키가 총 두 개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네, 어, 두 개면은 고객님들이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아이에스 장착도 있고요. 양쪽에 열선과 통풍 시트 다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열선 핸들과 <coughs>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 뒷좌석 커튼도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기능은 당연히 가능한데요. 블루링크 기능 같은 경우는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편안하게 조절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장착돼 있습니다. 같이 전달해 드릴게요. 뒤쪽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는 틴팅 글라스 적용으로 안에서 밖은 잘 보이지만 밖에서 안은 잘 안 보이는 투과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 차음 유리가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효과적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프라이버시한 프라이버시 커튼, 네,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이죠. 커튼 장착도 있고요. 이쪽도 가죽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은 가죽에 흰 색깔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리얼 우드와 메모리 시트 장착도 있습니다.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시트 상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인데 격자 무늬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면모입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는 당연히 달려 있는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네, 이렇게 독립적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차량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고요. 진짜 고급스러운 차량을 타셔야겠다 한다면 퍼스트 클래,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에스비 단자 있고요. 그 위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합니다. 거기에 디아이에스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와 양쪽에 통풍 시트까지 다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에어컨의 액정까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열 이쪽 중간에는 이렇게 음료를 담을 수 있는 컵홀더가 있고요. 그 위에는 이 열 송풍구와 함께 B열 송풍구까지 있어서 네, 양쪽에서 감싸듯이 바람을, 따뜻한 바람도 그렇고 시원한 바람도 그렇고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보조석 뒤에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시트 상태 깨끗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팔걸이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지루하지 않은 차량을 타실 수 있고요. 각종 정보들을 뒤에서 보시면서, 어, 탑승을 하셔도 좋겠네요. 네, 어, 이 차량 완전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거기에 가격까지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옵션 좋은 차량을 한번 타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이 차량을 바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믿고 봐주시면 후회하지 않는 선택 자신하고 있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한 차량 한번 만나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풀옵션의 차량 드뭅니다. 진짜 드문 차량이고요. 한번 보시면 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으로 준비를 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타시다가 보증 서비스도 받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차량 상태는 정말 자부할 정도로, 어, 제가 꼼꼼히, 어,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믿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위에 보시면 썬루프 팔십만 원 추가되어 있고요. 어, 뒷좌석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삼백만 원 추가되어 있어서 더욱더 깨끗하면서 깨끗하기만 하면 안 되고요. 차량 상태까지 좋고 고급스러운 면모가 드러나야 G 구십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그것을 다 가지고 있는 이 차량을 준비했고요. 어, 이 차량 유리막 코팅 해놨기 때문에 백이십만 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 복원도 끝내놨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앞뒤 전부 팔십 퍼센트 이상 있으니까요. 이 년 이상은 그냥 타셔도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돈이 안 들어가는 차량, 네, 거기에 관리가 잘 돼 있어서 남들한테 소개시켜주고 남들한테 자랑을 할 수 있는 차량, 바로 그런 차량이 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인 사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오늘도 더운 날인데, 어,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 내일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꼭 한 번씩 또 시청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어, 웃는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